승, 이천 승은 좀 아니지 않나? 초보가 인간적으로다가. 네, 거짓이고요. 샤커브, 샤커브. 아, 왜 한 명이 또 나, 한 명이 나가면 한 명이 들어왔어. 인내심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이거 게임하려면은 초보는 초보끼리 게임하려면 인내심 좀 있어야 돼요. 육백팔십칠 승. 하지만 패배가 많으니까 오케이. 이 사람 당연히 저보다는 잘할 수 있어요. 어, 저보다 잘할 수 있지만 우리가 또 팀플로 이길 수 있어요.
나보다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진 않죠. 우리가 팀플로 이길 수 있어요.
제가 잘해서 이기는 건가요?
아, 드디어 테란 나왔어. 아,
이 B 라운지가 존나 잘해서 이기는 거 아닙니까?
비라운지
네. 승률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던데 이분이.
승 삼십오 퍼센트.
네.
자, 이번에 자리가 좋아요. 구석 자리가 좋게 잘 걸려가지고 이번에는 자, 쓰리 해처리 물량으로 갈게요. 쓰리 해처리.
너 노, no spawning 한번 갈래?
근데 no spawning이에요. 이번에 no spawning 쓰리 해처리 갑니다.
No spawning 오 회처리 한번 갈래?
오 해처리? 오 해처리 한번 갈게요.
대신 물량 미친 듯이 터져야 된다. 어, 포만 박는다.
아마 한 육 분 때부터 터질 거예요. 육 분 오십 초 때부터. 그때까지 버텨줘야 돼, 대신에.
육 분 오십 초?
네.
빡센데. 오 분 오십 초까지 안 될까?
오 분 오십 초 안 되고 육 분 오십 초. 포를 박아주세요. 포를 박으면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어, 해볼게요. 자, no, no spawning 오 hatchery 후에 spawning pool 받고, 그 다음에 히드라 하고, 자, 히드라 물량이 그래서 확 터져 나오는 그런 전략을 한번 가볼게요.
월처 갈게요.
<clears throat> 네, vulture 좋습니다. vulture에서 저거 뭐야, 아, mine 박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일단 정찰이 들어왔는데 괜찮을까 모르겠네.
괜찮아요. 또 막을게요. 내 생명의 제가 막을게요.
온다, 온다. 몰라, 씨발. 망한 망한 거고.
광속은 강속이 높아요. 스킬 똑바로 좋네.
본인 방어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아니,
어? 대충 보고 나왔다. 얘 잘하면 못, 모를 거예요. 대충 보고 나왔어. 앞에만 슬쩍 핥고 나왔기 때문에 저렇게 핥고 나가면은 끝까지 못 보기 때문에 내가 hatchery가 몇 개인지 spawning이 있는지 못 보고 나왔을 확률이 크죠. 어, 오케이. 일단 오 hatchery 갔어요. 자, 다음은 일단 spawning pool 하고 바로 Spawning pool. 히드라가 아닌 거야. 일꾼을 그 다음에 이제 오십까지 찍을게요.
이왕 찍는 거 육십까지 찍으면 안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오십까지 찍으면 돼. 그 vulture로는 적들의 동태를 계속 살피시면서 어디가 제일 약한 곳인지 봐주셔야 돼요.
저프, 저프가
저플 애니에요? 아, 인본부자 진짜 씨, 죽여버리고 싶네.
사당 있어요. 사당 사당.
아, 녹음 소리 들어갔잖아, 제기를.
그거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스토커짓 하는 사람들은 정말 사회에서 매장, 매장시켜야 돼.
친구 없어서 너랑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스토커라니.
아, 진짜.
그 야, 들으면 서운하겠다. 너랑 친하다고 생각하고 싶었는데.
스토커야, 스토커.
여기. 어, 나 이거 찍었어. 못됐어, 너는.
<laughs> 왜요?
별로 안 좋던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죠?
위로 올라가세요. 위에 안 닿아요.
이거.
그것이 궁금하다.
거기서 하나씩.
에스엔지 일꾼을 그만 뽑고.
Dragoon 나온다. Dragoon 나온다. Dragoon 나온다.
자, 히드라 찍었어요. 찍기 시작했어요, 히드라.
Dragoon 나온다. 됐다. 형님, 마인이요, 마인. 제 앞에 마인 박아요. 우리 개털려.
응? 이겼다. 자, 이렇게 또 경기를 이겼네요. <laughs> 자, 우리, 우리 편 누가 이렇게 활약을 하신 거죠?
뭐야, 이거 많이 다
어? 왜 나간 거야? 저그가 나갔는데?
어. 아, 이렇게 또 승리를, 네, 가져가게 되네요. 이게 아마 기세를 봤을 거예요. 저기 딱 보고서 지금 우리가
나의 센포에 쫀 게 아닐까요?
지금 아마 그럴 수도 있고요.
육성님?
일단
체계적인 쏜 센포.
지금 뭔가 지금 본인들이 좀 불리하다고 생각했을 거고, 내부에서 이제 분란이 일어났을 수도 있죠. 자기네끼리 싸웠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추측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강력하게 해서 승리한 건 맞다.
응? 강력해서.
네.
아, 저 말도 틀렸다. 아, 달라.
자, 저는 그럼 분홍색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저그부터 프로토스부터? 프로토스부터 오케이. 프로토스부터 갈게요. 프로토스부터 가는데
아니, 그 프로토스라는데, 프로토스.
<laughs> 이 프로토스도 프로토스인데 어떻게 하고
저랑 단씨가 단씨.
여기 가면 안 돼요?
걘 포가 많아요.
코가 많아.
이미 때려 박았는데 박죠?
물론 내가 당연히 얘를 막아놔가지고 얘가 나올 수가 없지. 얘가 나올 수가 없어. 내가 짜증나네. 막으세요. 탱크 그거 움직이지 말고 탱크 박으세요. 탱크 잡히지 말고.
아, 이 히드라로 놀고 있니. 바쁜 와중에, 씨.
저 위로 빼자.
바쁜 와중에 놀고 있으면 어떻게 하니?
깜짝 놀랐겠지.
뚫기 일보 직전입니다.
난 또 dragoon이 있어. 센포만 있는 게 아니야.
돌아가지 마세요.
오케이, 뚫었어.
어, 여기 있던 탱크 어디 갔어?
뚫었죠. 마이크가 지금 시선을 가리고 있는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 계속 보내, 보내요. 계속 보내.
탱크 어디 갔어? 탱크. 탱크! 거긴 없을 줄 알았지. 아니, 존나 왔어, 임마. 나의 목표는 저그를 도와주기였기 때문에.
히드라 계속 갑니다. 누가 나갔는데? 이쪽이 나갔나 본데? 여기가?
음.
오케이. 자.
너무 너무
얘 혼자 노란색 막는 거 봤지?
아, 좋았네요.
<laughs> 세포로. 세포 저렇게 막는 거야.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